안녕하세요. 강신우의 교회음악 강의를 맡아 진행하는 강신우입니다. 한국교회의 예배와 성가대 두 번째 강의로 한국교회의 성가대입니다. 성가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제한되어 있고 이에 대한 지식은 의외로 적은 편입니다. 대부분의 한국교회 성직자나 일반 신도들이 생각하는 성가대는 자신들의 교회의 일상적인 성가대가 전부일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성가대는 교인들 가운데 음악의 재능과 열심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노래하는 것입니다. 성가대 지도자는 자신들의 교회에 능력을 갖춘 사람이 없을 때에는 외부에서 초빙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성가대 대원은 봉사자이며 지휘자나 반주자도 무보수 봉사를 원칙으로 하나 외부에서 초빙한 경우에는 거마비 명목의 보수를 지급하는 데서 유급직이 시작되었습니다. 나의 앞선 강의 개신교의 예배와 성가대 두 번째 강의에서 영국교회 성가대에 대해 비교적 상세히 이야기하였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중세 초기 5세기의 성가대 교육기관 스콜라 칸토룸을 통해 성가대원을 교육하고 양성하면서 성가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초기 교회부터 오랜 동안 여성들은 예배에서 노래할 수 없어 변성 이전의 남자 어린이들이 여성의 성부를 노래하고 남성 파트는 성직자들이 노래하였습니다. 그 뒤에 남성은 성직자가 아닌 직업 음악가들이 노래하는 전통이 지금도 영국을 비롯한 유럽과 미국 교회 성가대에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교회의 전통은 성가대 지도자와 대원은 성가대 교육기관에서 음악교육을 받은 음악가들입니다.
현재는 남자 어린이들이 여성 성부를 노래하는 전통적인 성가대는 어린 소년들을 교육하고 훈련시키는 데에 재정을 비롯한 여러 어려움이 있어 성인 남녀 음악가들이 노래하는 전문 혼성 성가대가 더 일반적입니다. 이들 성가대 남자 어린이 성가대원은 교회의 보석이라 불려오는데 이들이 성장한 뒤에 음악가와 성직자로 교회에 공헌하여 왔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역사가 짧은 한국교회는 성가대의 전통이 없어 우리에게는 이러한 내용은 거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미국의 봉사자 성가대, 아마추어 성가대가 시작되기 전에는 사중창과 같은 중창단이 성가대를 대신하였습니다. 지금도 오래전에 예배에서 노래하던 중창단을 위한 음악들이 남아 있습니다. 미국의 봉사자로 구성된 아마추어 성가대는 19세기 말 야외 집회에 모인 청중들의 찬양을 인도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복음성가 가수들이 찬양을 인도하다가 집회에 모인 사람들 가운데 음악에 재능이 있는 사람들을 모아 노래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복음가에는 후렴구가 있었는데 복음가 가수나 집회에서 조직한 임시 성가대가 복음가의 본절을 노래하면 청중이 후렴을 함께 노래하는 형식이었습니다. 이 야외 집회가 실내로 옮겨가면서 봉사자들에 의한 성가대가 부흥주의 미국 교회를 중심으로 일반화되었고 그 영향이 한국교회에 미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성가대의 뿌리는 미국의 야외 집회에서 시작된 봉사자 성가대, 아마추어 성가대입니다. 전통적으로 교회 성가대는 예배에서 많은 부분을 맡아 노래하며 기능적으로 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 Songs of Praise, 말씀에 대한 응답으로 드리는 찬송, 기도 등을 성가대가 노래로 합니다. 예배에서 이 역할을 담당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지식과 수준 높은 음악적 자질이 필요합니다. 교회의 전통적인 예배 음악은 그 수준이 높아 전문 음악가들이 아니면 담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지금도 교회의 성가대는 변성 이전에 남자 어린이들이 노래하던 전통적인 성가대나 남녀 음악가들이 노래하는 혼성 성가대가 일반적인 것입니다. 성가대가 없는 교회는 회중 찬송 외에 음악이 아닌 말로 대신합니다. 유대계로부터 교회에 이르기까지 성직자와 음악가는 예배에서 유일한 유급의 전문직으로 인정되어 왔습니다. 많은 한국교회는 집회 형식의 예배를 드리고 있고 성가대 역시 집회에서 찬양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성가대의 찬양은 설교 전에 독립된 성가곡을 노래하는데 그 내용과 기준에 원칙이 없습니다. 설교 전에 성가대 찬양은 설교의 내용을 해석하는 데 도움을 주고 교훈적인 내용이 일반적이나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로 두루뭉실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선곡의 원칙이 맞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성서 일가에 의한 성서의 본문의 내용을 기준으로 선곡을 하며 그러하지 않을 때에는 목사님이 몇 주일 전에 성가대 지휘자에게 성서의 본문을 알려주어야 할 것입니다. 설교 전에 성가대 찬양을 제외하면 성가대가 예배에서 노래하는 입례송, 축도에 이은 축도송, 대표 기도 뒤에 성가대의 기도송이 우리 성가대가 예배에서 부르는 노래의 전부라 하겠습니다. 성가대가 노래하는 입례송은 예배의 내용, 주제나 교회 절기에 맞는 성가를 노래해야 합니다.
기도송과 축도송은 회중이 아멘으로 응답을 마친 기도 뒤에 성가대가 노래하는 것으로 이는 장식적이라 하겠습니다. 이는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나는 다른 나라 많은 예배에서도 들어보지 못하였습니다. 이는 한국 교회만의 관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러한 우리 성가대 예배에서의 역할을 기능적이라는 말에 상대되는 장식적이라 할 수 있고 예배 분위기를 활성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내가 한국교회 예배에서 성가대 역할을 돕기 위한 조언을 하려 합니다. 한국교회 성가대는 대부분 주일 성가 준비에 벅찰 지경이나 형편이 되는 교회로 좀 더 그 내용을 보강하기 위한 것입니다. 설교 전에 성가대 성가곡 찬양 외에 회중 찬송을 성가대가 음악적으로 준비할 것을 제안합니다. 입장 찬송을 음악적으로 변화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간 전주를 음악적으로 세팅된 곡을 반주할 수 있으며 마지막 절에 성가대 데스칸트를 노래하면 좋을 것입니다. 유튜브를 검색하면 많은 교회들의 입장 찬송을 볼 수 있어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입장 찬송은 절기 찬송이 일반적입니다. 한국교회는 목회자와 성가대가 입장하면서 찬송을 부르는 교회는 흔하지 않습니다. 입례송은 교회력이나 예배의 주제에 맞는 짧은 성가곡이나 찬송가를 성가대가 노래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송년과 같은 형식의 짧은 곡을 노래하는데 이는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교회 개회 찬송은 예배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입니다. 전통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송하는 영광송 글로리아를 노래하는 순서로 많은 개신교에서는 찬송가를 부릅니다.
이 찬송의 바른 선곡과 음악적으로 회중과 성가대가 변화를 주어 부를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이 찬송을 설교에 앞선 성가대와 찬송, 성가대의 찬양과 같은 수준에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오르간과 관악기 그리고 회중과 성가대가 함께하는 찬송가 편곡들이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내가 편집하여 호산나 출판사에서 발행한 회중과 성가대가 함께하는 찬송 힘 컨첼타토입니다. 매주일마다 준비가 어려운 교회는 주요 절기 예배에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이 찬송은 모두 일어서서 부르는 것이 교회의 전통입니다. 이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높이 찬송하는 찬양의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설교 전에 성가대가 노래하는 찬양을 앉아서 듣는 것과 대조되는 것입니다. 설교 전 성가대 찬양은 우리 교회에서 오래전부터 성가대가 정성 들여 준비하여 온 성가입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이 성가는 설교 말씀과 관계된 성가로 설교의 내용의 해석을 도와주거나 교훈적인 내용 혹은 절기와 관계된 성가곡이 선택되어야 합니다. 이 성가곡의 선곡을 위해 성서 일과를 기준으로 하거나 설교에 인용되는 성경 말씀을 미리 알아야 합니다. 한편 예배에서 입내성가 성가대가 찬양하는 성가의 가사를 주보에 실어 회중이 그 내용을 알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이 정도의 주일 예배를 위한 준비도 지금의 우리 교회 현실에서는 어려운 것입니다. 이 정도 수준의 성가대 참여와 역할이 있다면 나름 균형을 갖춘 예배가 될 것입니다. 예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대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찬양으로 부족은 하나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 주제를 바꿔보겠습니다. 한국교회 성가대 지휘자의 보수는 규정이나 원칙이 없습니다. 외국의 성가대 지휘자나 오르간 주자는 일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전임은 일주일에 40시간 이상입니다. 40시간을 기준으로 반에 해당하는 2분의 1 혹은 3분의 1, 4분의 1 등 시간에 따라 보수를 지급합니다. 성가대 지휘자나 오르간 주자를 초빙하는 때에도 얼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지를 알리고 이에 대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한편 초빙하는 음악 지도자들의 능력은 물론 학력과 경력 등은 보수를 정하는 데 적용됩니다. 한국교회에서는 시간에 대한 규정도 없고 교회에서 정한 사례비는 경력과 학력 등에 대한 고려 역시 없습니다. 나의 경험에 따르면 주중에 성가 연습을 하고 있는 지휘자나 주중에 연습이 없는 지휘자도 같은 보수입니다. 외국의 교회들은 파트타임일 때에는 교회에 오고 가는 시간도 포함하여 보수를 줍니다. 특별한 때에 더 많은 시간을 일하면 그에 대한 보수를 따로 지불합니다. 한국교회 한 교회 안에 여러 성가대가 있고 많은 성가대 지휘자와 반주자들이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의 모든 지휘자는 동등합니다. 이러다 보니 한 교회의 음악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교회 성가대들을 통합하여 계획하고 지도할 리더가 필요합니다. 성가대 지휘자 가운데 선임자를 지명하여 그가 성가대 전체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전임 교회 음악 지도자 제도로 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더 이상 성가대와 교회 음악 지도자를 방치하면 안 될 것입니다.
50여 명이 넘는 목회자들이 있는 교회에도 한 명의 전임 음악 지도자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교회 음악 지도자는 그 분야를 전공으로 4년제 대학을 마치고 심지어 유학을 다녀와도 주일 하루 몇 시간만을 위한 파트타임인 것이 현실에서 한국교회 음악과 성가대 미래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어려운 환경과 조건 가운데 일하여온 교회 음악 지도자에 대한 배려와 존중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예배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성직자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그리고 말씀에 대한 응답이 찬양을 담당하는 음악가는 비행기의 양 날개와 같다 하겠습니다. 외국교회에서는 음악가의 역할과 지위가 그러합니다. 그러나 한국교회에서 이러한 비유는 적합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마치 헬리콥터의 큰 프로펠러 뒤에 꼬리에 붙어있는 작은 프로펠러가 한국교회 음악가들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프로펠러가 없는 헬리콥터는 날 수가 없습니다. 끝으로 한국의 교회 가운데 주요 교단을 대표하는 교회나 교인들의 교육 수준이 높고 경제적인 뒷받침이 가능한 교회에서 음악가들로 이루어진 성가대가 시작되었으면 합니다. 한국 교회의 세계적인 위상으로 볼 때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이 전문 성가대는 침체하고 있는 우리 성가대에 활력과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중요한 계기를 마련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나의 생각에 이러한 성가대가 성공적이면 교회들이 경쟁적으로 시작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여 봅니다. 이 전문 성가대만이 예배에서 성가대가 기능적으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